어? 오빠, 저기 무슨 비행기가 떨어져 있어? 여기 글램핑장 온다고 안 했어? 무슨 대한항공, 뭐 비행기가 저기 세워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네? 뭐 비행기를 테마로 글램핑을 만들었는가 보네?
아니요. 비행기 아니랍니다. 잘못 보셨어요.
아니, 딱 봐도 대한항공 비행기인데, 이게 비행기가 아니면 뭐라는 말인데, 지나가는 사람 백에 백 사람을 자꾸 물어봐라. 다 비행기라고 하지, 오빠.
아이 참, 비행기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보고 봐도 비행기 같아도, 예? 이걸 만든 사람이 비행기가 아니라고 하면은 비행기가 아닌 거죠.
다따 님길이, 그럼 비행기가 아니고 뭔데?
아, 고래랍니다. 하, 참나.
다 이거 뭔디?
반갑습니다, 형님 누님들. 공수거TV입니다. 저는 지금 경남 고성에 한 글램핑장이 경매에 나와 있길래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가봤는데 글램핑장이 여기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주위가 전부 다 이제 글램핑장인 곳인 것 같더라고요. 아까 드론이 올라오면서 정면에 있던 곳도 제가 살펴보진 않았는데 아마 글램핑장을 지금 만들다가 저기도 스톱을 한 건지 이제 좀 공사가 진행이 안 된 부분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쪽 라인이 글램핑장이 뭐 여러 군데가 군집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들어올 때 제가 조금 이상함을 느꼈던 게 뭐냐면은, 제일 처음에는 이게 경매 사이트에 나와 있다고 했을 때, 뭐 요새 이제 글램핑이나 캠핑이나 이런 것들이 막 저물어 가고 사양 산업이 되고 있다라고 여기저기서 뭐 떠들대니까, 뭐 물론 이제 사양 산업이 아닌 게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이제 이런 돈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한때 뭐 열풍이 불었다가 식는 이제 그런 추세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런 추세가 식으면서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경매에 나왔겠구나. 이제 그거는 당연한 생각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왔단 말입니다. 왔는데 이제 저기서 자기들은 고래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가 봐도 저거는 <laughs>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비행기 같이 대한항공 비행기처럼 생겼는데, 어쨌든 저게 고래라는 걸로 이제 해가지고 글램핑 이름이 이제 고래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거더라고요. 예, 오는데 간판 자체가 여러 가지 이제 글램핑 하는 업체들이 입구를 뭐 똑같은 곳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판이 여러 개가 난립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 들어오다가 쭉쭉쭉 내려오는데 제가 이제 어차피 경매에 나왔으니까 내려서 이제 들고 있는 캠으로도 한번 찍어 보려고 했는데 아예 들어가는 입구 자체가 이제 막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뭐 아예 스스로 막아 놓은 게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캠핑장이 그 들어가는 유일한 입구가 그 옆에 있는 캠핑장 소유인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을 옆에 있는 다른 글램핑이 사용을 못하게끔 아마 막아 놓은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글램핑을 이용을 하려면 손님들이 길을 통해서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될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 길을 막아 놓으니까 아예 진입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아, 이게 꼭 뭐라고 해야 되나, 장사가 안 돼서 지금 경매로 나온 거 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확 하고 뭐 들더라고요.
아니, 그럼 오빠야, 그 시골이나 어디 저 땅 같은 데 보면은 길을 사가지고 그 길을 막아가지고 뭐 통행료 걷고 그러는 경우 같은 우리 부동산 채널 같은 데서 많이 보잖아. 아니, 그러면은 여기 길이 다른 글램핑 소유라서 상대 글램핑을 죽이기 위해서 그 길을 아예 그냥 막아놨다는 그런 소리야? 아니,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글램핑을 만들 때부터 그 길이 다른 사람 소유인 것 같으면은 여기다가 뭐를 갖다 건물이나 그런 거를 만들면 안 되는 거 아니었나?
아니 뭐 제가 자세한 내막 같은 거를 알 수는 없겠죠. 알 수는 없고 일단 제가 갔을 때 보이는 안내 표지판으로만 이제 판단을 하는 정황에서는 아예 저 글램핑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막혀 버려 있고 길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간판이 있는 거 보니까 완전히 저 땅 자체가 소위 말하는 이제 부동산에서 얘기를 하는 맹지가 되어 버린 것 같은 거거든요. 제일 처음에는 서로서로 뭐 협의를 해가지고 아니면 사이가 좋았던지 간에 같이 이제 길을 쓰자, 공용 도로로 쓰자라고 뭐 그렇게 했으니까 저기다가 뭘 만들었겠죠. 제일 처음부터 아예 맹지였던 것 같으면은 아예 저기다가 뭔가 사업을 할 생각도 하지를 않았을 텐데 처음에는 뭐 사이가 좋았던지 아니면은 그 길이 제일 처음에는 다른 사람 소유라서 뭐 내가 잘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었던지, 그런데 두 글램핑 사이에서 분쟁이 일어나서 뭐 한쪽 글램핑이 도로를 매입을 해가지고 뭐 아예 막아버렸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어쨌든 보이는 바에 따라서는 결론은 아마 저게 막아서 경영상에 좀 어려움이 많아졌다라는 거는 분명히 보이는 사실인 거거든요. 이게 뭐 문을 닫은 것 자체가 뭐 장사가 안 돼서 닫은 걸 수도 있고, 그거는 제가 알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두 분쟁이 일어났다고 해가지고 어느 쪽이 뭐 잘잘못이 있는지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3자의 입장에서는 뭐 섣부르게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일단 뭐 제3자의 입장 밖에서 봤을 때는 그게 딱히 보이는 게 길을 막으니까 일단 손님을 받을 수 없고 그 자체가 경영상의 어려움으로 뭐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든다 이겁니다.
와, 그러면 오빠, 이게 뭐 누가 잘못했고 그걸 우리가 따지는 건 아니니까, 뭐 이쪽이 잘못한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경매로 누가 이걸 살려고 한다 하더라도, 지금 따지고 보면은 맹지라서 이거는 뭐 사가지고 아무것도 뭐 할 수가 없는 거네, 그냥 이 자체가. 그럼 이걸 누가 사겠노?
아니 뭐 누가 산다는 것 자체를 떠나 가지고 맹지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지금 옆에 왼쪽에 보면 글램핑장도 짓다가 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분명히 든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뭐 이 길을 막아 놓는다고 해서 뭐 다른 상대편 글램핑장이 또 활기차게 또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는 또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전체 글램핑이라는 전체 산업 자체가 지금 이제 죽을 쓰고 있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뭐 이번 사건이 트리거를 조금 더 앞으로 당겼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지, 전반적으로 다들 그렇게 썩 좋아 보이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빠, 서로 먹고 살기 힘드니까 더 날카로워지고 싸우는 그런 느낌인 것 같다. 너무 가슴이 아프다, 오빠.
그러게 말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공수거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빠, 누가 봐도 비행기다.
맞지, 맞지?